안녕하세요. 글랜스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취미로 돌아온 노래하는 가수 박재정입니다.
내게 유일한 취미는 그대의 미소를 바라보며.
네, 제가 요번에 7월 27일 날 더블 싱글 발라드 곡이 나오게 됐습니다. 1번 트랙은 타이틀곡인 취미고요. 2번 트랙은 그날의 너라는 곡입니다. 취미라는 곡은 사랑이 취미였던 한 남자의 이별 상태를 담은 곡입니다. 네, 취미의 가사를 보면은 내게 유일한 취미는 하루 종일 사랑하는 그대라고, 진짜 사랑이 취미였던 한 남자가 이별을 겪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그 감정을 담아서 만든 곡이고요.
다 말해주는 너의 눈을 보면서 난 행복하다고.
제가 이제 놀면 뭐하니에서 취중진담을 불렀는데 그게 되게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런 느낌의 나의 곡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었는데, 좋았는데를 만들어줬던 저희 대표님하고 피아노맨 형이 취미라는 곡을 또 이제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아무것도 나는 재미없다고.
후렴 끝나고 나오는 브릿지 부분부터가 되게 킬링 파트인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짧게라도 불러드릴까요? 넌 정말 예뻤고 난 많이 사랑했다고, 돌아갈 수 있다면 꼭 말하고 싶어. 네, 이런 부분입니다. 뭐 제가 노래 부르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킬링 파트일 수 있는데, 부르는 것도 많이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안에 음악들이 어떻게 들리는지, 또 가사가 어떤지, 뭐 이런 부분들, 또 뮤직비디오가 어떤지 이런 부분들에 많이 이번에는 중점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보낸 지난 1년보다 더없이 긴 것만 같고 뭘 해야 할지 몰라 난.
네, 일단 뮤직비디오에는 제 인생의 초호화 인물 분들이 등장을 해요. 이제 아이즈원이셨던 탤런트 배우 하고 계신 강혜원님하고 저와 같이 MSG워너비 멤버 함께하고 있는 배우 이동휘 님께서 출연을 해주셨어요. 강혜원 씨가 나오는 장면은 2005년이고 이동휘 님이 나오는 장면은 2021년이에요. 그래서 강혜원 씨가 옛날 대학교 다닐 때 사랑했던 그녀로 이제 연기를 하시고, 이동휘 씨는 떠나간 그녀를 그리워하는 남자로, 내게 유일한 취미는 그 시절 그대를 그리워하는 일이라는 어떤 그 문구가 뮤직비디오 마지막에 등장하거든요. 그 부분을 중점으로 뮤직비디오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보낸 지난 1년보다 더없이 긴 것만 같고 뭘 해야 할지 몰라 난. 넌 정말 예뻤고 난 많이 사랑했다고 돌아갈 수 있다면 꼭 말하고 싶어.
뭔가 팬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오래 걸릴 것만 같았던 일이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아주 좋은 기회가 맞닥뜨려져서 이렇게 돌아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고 또 글랜스TV에서 신곡 취미를 <laughs> 부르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좋았고요. 이번 신곡 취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 박재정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내 손을 놓은 널 그리워만 하는
여러분은 지금 글랜스TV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오늘도.